이제 대림 시기가 시작되었습니다. 아기 예수님과 성탄절을 사 주 동안 기다립니다. 매년 대림절을 시작하면서 올해에는 은혜 가운데 고요하게 보내겠다 다짐해 봅니다. 그러나 늘 이 일에 실패합니다. 연말 분위기가 우리를 흔들고 많은 약속으로 바쁘기 때문이죠. 어떻게 하면 우리는 고요한 마음으로 대림절을 보낼 수 있을까요? 마음 안에 시끄러운 것을 다 어떻게 청소할 수 있을까요? 방을 청소하는 일과 같습니다. 방 청소하기 위해 가장 먼저 하는 일은 문을 열고 방 안에 들어가 불을 켜는 일입니다. 마음을 차분하게 만드는 일, 마음의 방을 청소하는 일도 마찬가지입니다. 먼저 마음으로 들어가 마음의 방 안으로 들어가는 일입니다. 마음의 방에 불을 켜는 일입니다. 대림절 첫날 마음 안에 들어가 마음의 방 불을 켜고 마음 안에 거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권면드립니다.